카가스토리 시작합니다.
어,
어, 이게 훨씬 좋네. 오케이,
어, 어디로? 사이드 안 쓴 팔자?
그 말을 안 하고 영상 하- 돌리면은 겁나 재미없으니까 말을 좀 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인사도 안 했잖아.
어,
몸 풀고 있어, 지금.
어.
<laughs>
어, 그럼 바로 시작해야지. 어, 그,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서로 얼굴 안 보고 영상 찍고 있어요.
신기하네요.
네.
오늘, 오늘 찍어본 영상은 뭔가요?
응? 어, 뭐 제가 올릴 영상은 아니고 저기 카가 형이 하자는 건데, 어, 기본 원돌이랑 팔자 전에 깔짝깔짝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좀 더 초보자 친화적으로 설명할 수 있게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래, 좀, 맞아요. 좀 더 디테일한 뭔가 how to drift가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 차량은, 이거 어디 차량이죠?
음, 저희 지금 놀고 있는 디스코드가 알비엠에스라는 디스코드인데 거기서 쓰는 차량이고요.
음.
지금 쓰는 거는 데모 버전 드리프트 차량이라 그 따로 비밀번호는 언락돼 있는 버전이에요.
음. 스쿨, 스쿨, 스쿨 차량이죠?
네.
이름이.
어, 연습하기도 좋고 <laughs> 상급자들도 기본기 다시, 아니, 다시 연습할 때 타기 좋아요.
음. 음.
저마력자들로.
지금 외형 제 거 보이죠?
네.
에프 오 눌러서도 볼 수 있나요?
아, 지금 형 거 시점으로 하고 있어요.
아, 보고 있어요?
네, 어, 어, 저는 하고 싶어도 지금 휠이 고장나 있는 상태라 에이에스 보냈거든요.
한번 차 좀, 차 좀 보여주세요. 음. 어쨌든 링크는 밑에 저 설명란에 해놓을 테니까 받으시면 되고, 뭐 굳이 이 차로 안 하셔도 뭐 관계는 없, 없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차를 어쨌든 하고 있으니까 받고 싶으신 분들은 디스코드에서 받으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네. 디스코드, 디스코드 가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뭐 딱히 세팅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네. 그 우선 뭐부터 할 거예요?
네. 일단 드리프트의 기본이 원돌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콘을 놓고 이 맵이, 아, 맵도 링크도 걸어드릴게요. 이게 맵 이름이 모터랜드인가요?
네, 모터랜드 에스피라는 트랙인데 여기를 왜 했냐면은 그 여기 콘도 있는데 여기 콘이 피트 그걸로 해서 한번 부딪혀 볼래요?
네. 음. 음.
그,
차끼리 부딪혀도 데미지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통과되고 콘에도 한번 통과해 보세요.
이렇게. 음.
콘도 통과되거든요.
아, 콘도 통과돼요?
네.
어, 통과되네요.
네, 그래서 연습을 맘 놓고 지져도 문제가 없어요.
음. 음. 여기도 큰 원이 하나 있네요.
그렇죠.
어, 여기 자리 엄청 넓네요, 이쪽은.
그렇죠. 뭐 여러 가지 트랙이 있는데, 네, 이 정도면 거의 그 인제 정도 사이즈 조금 좁지 않나요?
어쨌든, 네.
인제보다.
어, 나 왜 이래? 나 왜 페널티 먹었죠?
어, 그 페널티 먹는 구간으로 왔, 갔다 와서 그래요.
아, 저쪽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일단, 오늘 배울 게 뭐가 있죠?
어, 그 원돌이 팔자 J턴 이렇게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세 가지만 간단히 할 거예요. 음, 우선은 그 지금 하고 있는 게 실차도 아니고 알씨도 아니고 시뮬레이션이잖아요.
네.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하기 위해서는 무슨 장비가 필요하냐면 그 레이싱 휠을 할 수 있는 베이스가 필요해요.
그렇죠.
뭐 트러스트 마스터 있고 logitech 있고 파나텍 있고 뭐 기타 등등 많은데 뭐가 됐든 일단 포스 피드백만 되면은 상관없어요.
음. 음. 포스 피드백이 왜 돼야 되는 거죠?
음, 카운터를 넣기 위해서죠.
그렇죠. 네. 저번 영상에도 있지만, 이 휠 스스로 돌아가는 이, 어이구, 이 셀프 스티어가 꼭 필요합니다.
음.
어쨌든, 원돌이를 해볼 텐데, 이 실차 같은 거는 원돌이 알려, 알려준다 그래, 알려준다 그래야 되나?
이 지금 이 왼쪽에, 지금 제 왼쪽에 콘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근데, 네, 근데 제 화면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laughs>
음, 어쩔 수 없죠. 이게 그 뭐 사람마다 환경이 다른데 뭐 싱글 모니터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브이알도 있고, 그다음에 저처럼 트리플을 쓸 수도 있는데, 어, 일단 시작하면 무조건 싱글일 거예요.
네, 네, 공교롭게도 이게, 그쵸. 음, 그쵸. 근데 저는 일단 본넷 시점으로 해요.
네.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삼 인칭으로 보면은 왼쪽에 콘이 있는 게 보이지만, 콘이 제 본넷, 제가 하는 시점으로 해서 하면은 콘이 보이지가 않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요런, 이런 뭐, 뭐라 그래야 되나. 이런 가상의 감, 공간 인식 능력이라 그래야 되나?
네, 그런 게 좀.
요런, 예, 그렇죠. 요런 감은 실제에서는 필요 없지만, 요런 아세토 코르사나 요런 게임을 하는 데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 도저히 답이 없다 그러면은 삼 인칭 했다가 일 인칭 했다가 왔다 갔다 하세요.
그래서, 음, 그쵸. 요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삼 인칭, 혹시 삼 인칭을 하고 있나요, 지금?
아, 아, 하고 있어요.
네. 삼 인칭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어우, 보이니까 잘 되네. <laughs> 근데, 본넷 시점으로 바꿔볼게요.
음, 됐다. 아까 어디까지 했냐? 그 카운터 넣는 것까지 설명했는데.
아까 카운터 원까지 설명했어요?
네, 그,
아, 우리 시점 얘기하고 있지 않았나?
아, 맞다, 시점.
이, 이제, 삼 인칭으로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걸 일 인칭으로, 원래, 그러니까 본인이 마음에 드는 시점으로 하시면 돼요. 저는 본넷 시점이 뭔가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본넷 시점으로 합니다. 그러면은, 왼쪽에 콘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뭐 핸들을 한 이 정도 돌리신 다음에, 뭐 알피엠 한, 한, 뭐 차마다 약간 다르겠지만 굉장히 좀 높은 알피엠에서 시작해야 돼요. 뭐 오, 육천 이상 정도. 여기서 놓으면은 차가 돌아요. 핸들을 놔. 그 다음 잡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쵸. 그, 어차피 그 시뮬레이션이니까 뭐 데미지나 이런 거 생겨도 내 돈이 안 나가거든요.
네. 음.
그냥 뭐 클러치 태워도 상관없으니까 클러치 밟아서 풀악셀로 띄운 다음에 팍 떼세요, 클러치를.
그럼, 그렇죠. 그렇죠.
네.
다시 삼 인칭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삼 인칭이거든요.
네.
여기서 핸들을 한, 네, 핸들 한 반, 어, 핸들 이 정도 가볼게요.
클러치 밟고 풀악셀 밟은 상태에서
아까 좀 얕은 것 같아서 풀악셀 밟은 상태에서 놓으세요.
클러치를 팍.
그리고 핸들을 놓으면 저절로 알아서 카운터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거를 조절, 네.
절대 손으로 넣는 게, 손으로 넣는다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렇죠. 그냥 맡기시면은,
네, 나중에 뭐, 음.
음, 알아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나중에 뭐 의도적으로 이렇게 자세를 빨리 만들고 싶을 때는 손으로 날리고 싶은 것보다 빨리 조작할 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 self steer의 힘을 이용하는 게 전제예요.
다시 한번.
모든 드리프트 할 때.
그렇죠. 그렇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 정도, 몇 도 정도지? 오십 도, 한 백팔십 도 정도네요. 백팔십 도 정도에서 풀악셀. 알아서 돌아가죠?
그죠.
그러고,
그리고 네, 악셀링도 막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그 한번 풀악셀 밟고 스-, 스티어링만 조작해서 해볼래요?
음, 그럴까요?
음.
음, 스티어링만 조작해서 한번 써요. 그러니까 차가 안 돈다 싶으면은 감아주고, 돈다 싶으면은 풀어주고, 안 돈다 싶으면은 감아주고, 돈다 싶으면 풀어주고.
네. 그렇죠. 이번에는 반대로 그 스티어링을 고정하고 엑셀링으로만 한번.
음, 그럴까요?
네.
좀 어려운 거 시키네요. 삼 인칭인데. <laughs>
<laughs> 아니, 그냥 일 인칭으로 해요.
네.
내가 삼 인칭으로 찍으면 되니까.
뭐, 어떻게 하라 그랬죠? 아, 핸들 고정시키고 악셀로만.
어, 그러니까 스티어링은 딱 고정해 놓은 상태로 하고, 그러니까 처음에 카운터 딱 들어가면 그 각도만 딱 한 다음에 엑셀링으로만 조절하는 거예요.
아, 그게, 그게 존나 어려워요. 내가 지금 하고는 있는데 거의 안 움직일 수는 없어. 조금 움직여.
네, 조금.
어, 어, 지금 거의 안 움직인다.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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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너무 그 막 그 손발이 꼬이는 느낌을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어, 그렇죠.
일단 카운터 넣은 상태로 유지만 하면 돼요.
네. 그러니까 understeer, oversteer 이제 어쨌든 이 영어를 아신다면은 오버가 난다 싶으면은
음, 더,
풀어주시고, 아니, 아니, 아니지. 아, 풀어줘야죠. 어, 카운트를 더 넣어야죠.
네, 더 놓으면서 엑셀을 살짝,
그리고 네. 오버가 안 난다 싶으면은 감아주시고.
네, 그러니까 타각을 줄이면서 엑셀을 강하게 밟아서 뒤를 계속 날려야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오버가 안 난다 싶으면은 감으면서 악셀을 세게, 그리고 오버가 난다 싶으면은 카운터를 더 넣으면서 악셀을 살살. 이 정도 설명이면 됐, 됐으려나요?
네, 뭐 모르시는 거는 댓글로 이나 뭐 카페 같은 데 올렸으면 거기 댓글로 해주세요.
음. 이게 바로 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네, 못해도 예, 몇 시간, 짧으면 몇 시간에서 길면 몇십 시간까지 걸릴 수도 있어요.
연습이 어느 정도, 네.
저는 몇십 시간 걸렸거든요.
네. 그리고 이걸 이제 본인이 원하는 시점에서 이제 저는 본넷 시점으로 하니까 콘이 안 보여요. 콘이 있다고 상상하고, 그러니까 요런 콘 말고 다른 사물들로 이제 인식을 해서 도는 거죠.
그렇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앞에 이 타이어 자국 요거, 요거를 거의 기준으로 삼아서 지금 돌고 있거든요. 콘이 살짝 살짝씩 보이긴 해요.
근데 어차피 이제 코스 타고 그러면은 다른 사물들이 많기 때문에, 네.
음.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고 이제 여기에 저, 이게 바로 엄청 잘 되지 않습니다. 네.
그쵸.
막 원이, 막, 어, 원이, 그러니까 원을 이렇게 일정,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그 원 사이,
일정하게 연습을 하셔야 되지만 이게 바로 이렇게 막 엄청 일정하게 되지 않아요.
그쵸. 그리고 스핀 날려고 하고.
또 이 연습만 하면 이제 지겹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그 다음으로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연습할 게.
근데 원돌이 했으면 당연히 팔자는 따라와야죠.
그렇죠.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은 콘이 여기도 하나 있고 저쪽에도 세 개 놓여져 있는 게 한 곳 있잖아요.
아, 자, 잠깐 차 좀 세워봐요.
네.
여기 하나, 그 다음에 반대편 뒤쪽에 보면 뒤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 있어요.
네.
딱 팔자 하기 좋은 간격이죠.
그거를 이제, 그렇죠.
조금 넓긴 한데 초보자한테는.
요 사이로 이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저 콘을 보고 들어가면서, 아, 사이드가 근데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 저 콘을 보고 들어가면서, 아, 없다고?
일단은 없다고 하고.
없다고 하고, 좋아. 다시 그럼 사이드를 안 쓸게요. 음. 사이드를 안 쓰려면은 각을 여기서 털 때 벽을 보셔야 돼요. 여기 중간에 털 때 저쪽 벽을 봤을 때 털어야 돼요.
그렇죠.
다시 사이드가 없으면은 저쪽 벽을 봤을 때 털어야 돼요. 다시 벽을 보고 털어야 됩니다. 이러면 뭐 살짝 쉽습니다. 벽을 보고 털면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계속 일 단으로 하고 있는데 이 정도 지금 여기 팔자 간격이면은 이 단이 더, 네, 이 단이 더 쉽겠네요.
최소 한 이 단 이상.
이 단으로 다시 해볼게요. 벽을 보고 털고.
그렇죠. 방금 원돌이 같은 경우는 일 단으로 한 게 그 시뮬레이션 게임이다 보니까 또 그 저마력 차게 돼도 부스트 컨트롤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이게 그리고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 알피엠에서는 한 번에 휠스핀이 안 나니까 미끄러뜨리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게 제가 지금 이 에프씨가 원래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단으로 그냥 돌려니까 좀 힘들어요. 그냥 안 돌아져요. 악셀만 지져서는 어, 돌려나? 한번 돌아볼까? 잠깐만요.
또 하려고 마음먹으면 또 돼요.
아, 되네요. 아, 네, 되네요.
네, 네, 됩니다.
네. <laughs> 굳이 뭐, 네. 그냥 클러치 안 차도 저쪽 보시고 털고 다시, 아이고, 다시 벽을 봤을 때 털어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벽을 보고 털어야 돼요. 벽을 봤을 때 털어주고. 아니, 클러치 안 쓰니까 꽤 힘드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투 페달로도 되긴 한데 그래도 그 어느 정도 여유 되시고 뭐 지를 용의가 있으시면 무조건 삼 페달이랑 사이드는 있으시면 좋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사실
벽을 봤을 때 털어주고.
그렇죠.
이렇게 팔자 뭐 연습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근데 팔자는 있는 시점이나 이런 걸로 해도 저쪽에 콘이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을 잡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어차피 제가 페달 쓰는 거랑 다 나올 텐데 그냥 페달만 쓰는 게 아니고 뭐 브레이킹도 한 번씩 해주고 뭐 클러치도 한 번씩 차주는데 뭐 지금 당장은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연습하시다 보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클러치를 이렇게 한번 차주면 힘이 팍 생기기 때문에
그렇죠.
음,
어, 클러치를 찰 때 보면은 알피엠이 순간 한번 빵 하고 찍을 거예요. 레드 존까지.
그렇죠.
그 올라간 알피엠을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힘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음, 클러치를 찬다고 이제 그러니까 힘 있는 차로 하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힘 있는 차, 힘 없는 차들은 벽을 봤을 때 이렇게 클러치를 한번 차주면 자연적으로 털리거든요. 어, 보세요.
그렇죠.
벽을 봤을 때 클러치를 빵 차면은 이렇게 자연적으로 털리는 힘이 생깁니다. 다시 벽을 봤을 때 차주면은 음,
어, 지금 엑셀링 할 때도 나오겠지만 그 한 가지 포인트는 차를 날리고 나서 자세가 잡힐 때까지는 살짝 엑셀을 풀어요.
음.
지금도 보면 날리고 살짝 풀었다가 다시 카운터 잡고 탈출하고 다음 날리고 여기서 날리고 살짝 풀고 이렇게.
그렇죠. 음, 음. 이 악셀을 살짝 풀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계속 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네, 끝까지 날아가요 그냥.
<laughs> 네. <laughs> 악셀을 살짝 풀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러면 이제 뭐 팔자는 이 정도 됐으면은 그 다음 하니까 뭐가 있나요?
음, 뭐 한 가지 더 하자면은 J턴 정도?
그렇죠. J턴 어떻게 해야 되죠?
J턴 일단은 사이드가 있으면 굉장히 쉽습니다.
네.
없으면은 조금, 네, 고급 관성을 쓰셔야 돼요.
사이드, 사이, 사이드가 있다는 전제하에 알려주세요.
네.
뭐 사이드 버튼은 굳이 실물 이런 사이드가 없더라도 키보드 스페이스나 이런 걸로 쓸 수가 있잖아요.
아니, 그쵸. 뭐 g i십칠 그 쉬프터 쓰면은 쉬프터 버튼으로 해도 되고.
그쵸. 버튼으로 이렇게 해도 되고.
음, J턴은 쉽게 얘기하면은 차를 J자, 그러니까 쭉 직진으로 가다가 반원을 그리면서 사이드를 사용해서 한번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관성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초보자 레벨에서는 좀 힘들거든요.
J턴 됐다. J턴 한번 해보죠.
음.
이 단으로 하는 게 나으려나요?
이 단 출발이 낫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뭐 높은 속도도 아니에요. 그냥
쭉 가속 이 단
음, 지금 이 단이고 일단 해볼게요. 네, 방금 뭐 진입 몇 킬로였죠?
진입이요? 그 카운터 먹은 거 봐서 잘 안 맞는데 한 사십 킬로미터 언저리일 거예요.
네. 네, 다시 한번. 어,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음.
음.
그 만약에 변속이 힘드시잖아요.
여기서 연습하면 되겠네요.
뭐 대한민국 사람들 대부분이 오토차 탈 거니까 그러면은 클러치를 차서 이 단 출발해도 돼요.
음. 음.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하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별거 없습니다. 가다가 꺾고 사이드 놓고 악셀. 어때요? 참 쉽죠?
네, 이거를 왜 초보자 그거에 넣냐면요.
음.
어, 이제 뭐 기본기를 끝내고 코스에 들어가면 이거를 굉장히 자주 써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가다가 보고 꺾고 사이드. 그러니까 이 콘이 어디, 이게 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 콘이, 콘이 그러니까 속도에 따라서 이제 이게 진입이 이제 달라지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콘이 내 바퀴 좀 왔을 때 이렇게 시전을 하시면 돼요. 이 시전? 이 command를 시전한다 그래야 되나?
네. 아, 뭐, 뭐 이것도 게임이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내 앞바퀴 좀 왔을 때, 앞바퀴 좀이 아니네.
그죠?
앞에 본네트 정도. 어, 다시, 다시 할게요. 다시 앞에 본네트 정도의 콘이 왔을 때 이 command를 시전하면 됩니다.
네.
이 단 가다가 이쯤에서 악셀, 악셀, J턴. 별거 없습니다, J턴.
그렇죠.
J턴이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어, 네. 기본적인 사이드를 이용해 날리는 연습이라.
그렇죠. 이게 잘 날아가요, 오히려 더 이게. 별거 없습니다.
네. 그리고 사이드를 굉장히 소말처럼 잘 써야 돼요. 클러치만큼.
다시 가다가 사이드 당기고 악셀. 사이드를 당길 때는 반드시 클러치를 눌러줘야 돼요.
그렇죠.
동력 차단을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어, 뭐, 투페달인 경우는 오토 클러치 키면은 안 잠기긴 한데,
네, 알아서, 알아서 해줍니다.
네.
이걸 뭔가 느린 동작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가다가 여기서 핸들을 꺾고 사이드를 당기고 차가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카운터가 알아서 여기서 네, 알아서 들어가겠죠?
알아서 넘어가겠죠. 네.
카운터가 들어가는 걸 기다렸다가 악셀을 밟아주면서 아까 원돌이 하듯이 이렇게 잡아주면서
그죠. 탈출을 하면 돼.
자세를 잡아주면 됩니다. 네. 다시 진짜 별거 없어요. 이렇게 방금은 살짝 악셀, 그러니까 뭔가 오버가 날 듯해서 제가 악셀을 금방 풀었죠. 이런 식으로 원돌이 하듯이 뭔가 똑같이 잡아주면 돼요. 모자라다 싶으면 악셀을 더 눌러서 여기까지 끌고 오고.
그렇죠.
끝났죠? 뭐 더 설명이 필요한가요?
글쎄요, 뭐, 저희가 초보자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우선 뭐, 이 정도는 기본적인 그거는 됐을 것 같은데,
음. 네. 이 연습, 이 차량과 이, 이 맵 모터, 이 모터랜드인가요?
네, 모터랜드 에스피.
아니, 모터랜드 에스피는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놓을게요. 네, 받으셔가지고, 이거 차량도 스쿨 에디션 몇 대밖에 없어가지고 용량 별로 안 크죠?
그쵸. 어차피 모드질 하면은 뭐, 그, 뭐, 차 백 대 넘어가고 이런 거는 순식간이라.
네. 이거 받으셔서 주구장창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연습, 연습만 하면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되신다 싶으시면은 이제 PLAY GROUND 같은 웹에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멈춰주시고, 다시 출발. 어, 안 될 것 같아.
와, 지금 참 하지 마. 네, 그만해요. 네.
<laughs>
우리 원돌이 팔자 열심히 합시다.
그래요.
음. 오늘 여기까지.
네, 그럼 여기서, 그래요.
다음에 또 뵙죠.
마무리.
오늘
어, 이게 훨씬 좋네.
오케이, 됐다.
어, 어디가? 사이드 안 쓴 팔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